안녕하세요. 권수연의 맛있는 뮤직 스토리에 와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두 안녕하셨죠? 지난 첫째 주, 교수님 이거 조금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지난 첫 주 방송은 시스템 점검차 재정비하느라고 방송을 못했습니다.
네. 아, 네, 맞아요.
더 갈고 다듬어서 이번 셋째 주, 지금 4월은 5주차까지 있어서 다음 5주차도 방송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가천대 출신들의 미모를 갖춘 아름다운 목소리를 소유자인 저희 가천대학교 노래지도작과 5기 출신입니다.
네, 맞습니다.
현재 발표곡을 두 곡이나 발표를 하고 가수 활동 중입니다. 그래서 저희 소리향기 예술공연단에서도 부단장님으로 지금 자리매김을 하시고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네, 네.
요즘 근황 어떠신가요?
아, 요즘에요. 그 시기가 조금 힘들어가지고 계획했던 일들이 전부 다 연기돼가지고 좀 실망스럽습니다.
그렇죠.
네, 안타까워요.
요즘은 어느 누구나 많이 아쉬운 시간인데 이 시간이 오히려 재정비하고 더 갈고 다듬는 기간으로, 시기로 오히려 준비하는 기간으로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야 할 것 같죠?
오늘 네, 준비한 곡은 본인 발표곡은 아니죠.
네, 네. 저를 작곡해 주신 선생님 노래로 감히 <laughs> 제가 한번 불러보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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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기대가 큰데 우리 식구끼리니까 오늘은 마음껏 놀아봐도 되겠죠.
네, 네. 네.
아마 지금 후배님들도 지켜보고 있고 또 선배들 중에서도 지켜보고 있을 텐데 오늘 제대로 멋진 노래로 귀를 즐겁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주경 씨 준비한 노래는 오늘 천년을 빌려준다면과 연모,
연모, 네.
다 그 감성적인 노래입니다.
그렇죠.
오늘 그렇죠.
쉽지는 않은 노래예요. <laughs>
오늘 날씨 아주 유난히 청명한 날인데 좀 가슴이 아련한 노래 오늘 청해서 들어볼까요?
네. 네, 네.
네. 자, 네, 교수님 노래 준비해 주시고 마이크 위에 올라가시 받으시면 됩니다.
준비할까요?
당신을 사랑하고 정말 정말 사랑하고 그래도 모자라면 당신을 위해 무엇이든 다 해주고 싶어. 만약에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 당신을 사랑하고 너무너무 사랑하고 그래도 모자라면 당신을 위해 원하는 것 다 해주고 싶어. 어느 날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 만약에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